따뜻한 우유 한 잔에는 게스트가 항상 있었어요, 여러분. 그리고 저번에 한번 예고를 한번 했었었는데 게스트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게스트는 만능이죠. 무술도 하고 피아노도 칠 줄 알고 노래도 잘하고 연기도 하고 얼굴도 잘생기고 세븐틴에서 만능을 담당하고 있는 분입니다. 네, 바로 세븐틴 준입니다. 아, 인사 한번 해주세요, 준씨.
네, 안녕하세요. 세븐틴 차가운 밀크티 준입니다. <laughs> 네, 밀크티입니다.
아, 밀크티를 너무 정말 좋아한다고 들었어요.
네.
우리 따뜻한 우유 한 잔 청취자분들한테 인사.
네, 이때까지는 제가 정한이 형 항상 그 따뜻한 우유 할 때마다 그 모니터 했는데 너무 잘하니까 그래서 오늘 제가 온 이유는 방송사고 한번 내라고.
네. 네. 모니터 아, 안 돼요.
네.
방송. 아, 그러시면 안 됩니다. 제 따뜻한 우유 한 잔을 이렇게 순탄히 이렇게 가고 싶은데 이렇게 방송 사고 내려고 오시면.
아, 그래서 저 이름이 차가운 밀크티입니다.
네. 아, 따뜻한 우유 한 잔의 반대.
네, 차갑게 만들게 밀크티요.
차가운 밀크티. 아, 약간 썰렁하게 만드는 건가요?
네, 맞아요.
아, 알겠습니다. 아, 준이가 오늘 처음으로 나왔어요. 저의 따뜻한 우유 한 잔에.